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의 아크릴박스의 재료는 새우, 감자, 토마토 소스. 요거로다가 우리 오늘 까나페를 해볼 겁니다. 까나페. 자, 감자 껍질 안 깔 거예요. 껍질이 있는 게 더 맛있거든요. 일단 평평하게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잘라내고 이제 얇게. 너무 얇으면 안 돼. 이게 까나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씹는 맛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래. 이렇게 감자가 준비가 됐으면요, 요 감자를 한번 물에 헹궈주세요. 이거 물에다 안 헹구면 이 전분이 빨리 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오일 살짝 넣고 후추 넣어주고 파슬리, 파슬리 해보세요. 파슬리, 파슬리, 파슬리 가루 이렇게 소금 살짝 부은 다음에 손으로 묻혀주세요. 조물조물. 오븐에 요거를 이렇게 구워주는 거예요. 팬에, 오븐 팬에 구운 감자를 만드는 거지. 새우, 새우 껍질 꼬리도 남기지 말고 완벽하게 다 제거를 해주세요. 반을 갈라줄 거예요. 새우 똥은 안 빼도 되는 게 어차피 반을 가르면은 안에 내장이 나와. 어, 그래서 굳이 안 빼고 그냥 새우를 반을 갈라주세요. 이렇게 요래 하면은 여기 내장이 이렇게 여기다가 소금을 추가를 해줄 거예요. 간단하게 소금 살짝.
자, 오븐에 이제 감자를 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가 얇기 때문에 이것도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만 익혀주면 될 것 같다고 저는 봅니다. 음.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왔으니까 넣고, 자, 올리브오일 살짝 둘러주고요. 자, 감자는 맛있게 익어가고 있고, 올리브오일 살짝 둘러주고 새우를 구워줍니다. 와, 새우 맛있게 익는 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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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확 꼬꾸라지면서 화이트 와인. 감자 봐. 감자 맛있게 익었죠? 요 감자를 접시에다가 기가 막혀. 그냥 뭐 난리 나는 거지. 그리고 새우를 한 마리씩 올려주는 거지, 이렇게. 자, 요 소스 요게 가장 맛있는 거예요. 이게 이걸 버리면 멍텅구리야. 바보 멍청이가 되는 거죠. 여기다가 소스를 끓입니다. 토마토 소스. 여기다가 한 숟갈만, 한 숟갈이면 될 것 같은데? 한 숟갈 반 정도. 이 맛있는 새우와 와인의 그 육수를 버려서는 안 돼. 요거를 잘 섞여서, 섞어서 요거를 조금씩 위에다가 얹어주는 거야. 기가 막히네요. 여기다가 덧붙여서 퍼슬리 가루를 조금만 더 뿌려주시면 완벽하게 감자, 감자, 새우 감자 카나페. 음? 새우 감자 카나페. 요런 요거를 이렇게 떠갖고 먹으면 돼. 와!
새우 봐, 새우. 새우 끝나, 끝나. 와우. 이게 탱글탱글 해갖고 있잖아. 음. 요래. 음.